웨비나가 처음이라서 너무 지금 버벅대는 게 많은데, 사실 정각 여덟 시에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벌써 여덟 시 십 분이라서 지금 십 분이 오버됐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기다려주셨는데, 비에프엠에 대해서 간략히만 조금 설명을 드리면 비에프엠이 한 백여 군데 공장 정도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일 차 서면과 이 차 대면을 거친 공장들만 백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공장 사장님과 다 하나하나 대화를 하고 나서 업로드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에프엠을 통해서 공장들이랑 거래를 하게 되면 지인이 소개해주는 것 같-, 것과 같은 기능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공장들이 저희에게 서류를 먼저 제출을 하고요. 여기 나와 있는 서류의 내용을 저희가 보고 나서 사장님 저희 대면 미팅도 해요 라고 하면 현장 취재를 하고 나서 검증이 다 끝난 공장들은 BFM 공식 사이트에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비에프엠은 단순히 필터링된 공장들만 업로드 되는 게 아니라 안전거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안전거래를 어떻게 목표로 하고 있느냐, 아예 구조적인 시스템을 마련을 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의류특화 계약서를 업계 최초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갑을병 개념으로 비에프엠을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되면 반드시 계약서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샘플 생산이든 메인 생산이든 계약서를 써야 되는데, 가끔 공장 사장님이 계약서 안 써주는데 어떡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비에프엠에 올라와 있는 모든 공장들은 계약서에 동의하는 업체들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십일 조의 분쟁 해결이라는 항목을 제가 추가를 해놨어요. 이 항목을 보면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본 계약으로 인하여 계약 내용과 관련하여 발생하는 모든 분쟁은 병의 적극적인 관여하에 갑, 을 상호간 합의로 해결함을 우선으로 한다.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비에프엠이 적극적으로 관여해서 공장과 브랜드 사이에서 저희가 안전하게 중재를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저희가 단순히 비즈폼이나 예스폼 같은 데에 다운받을 수 있는 계약서가 아니라 실제 변호사에게 의뢰한 의류특화 계약서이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정확하게 발생하는 계약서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저희가 안전결제 시스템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브랜드가 결제를 하게 되면 그 결제 대금은 저희가 갖고 있다가 납품이 되고 나서 브랜드와 생산업체 각자 승인을 받고 나서 대금을 전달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당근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근페이 여러분 보시면 구매자가 걱정이 돼, 나 이거 고액이라 걱정이 되면 결제한 다음에 그 대금을 당근이 먼저 갖고 있다가 판매자한테 전달하는 시스템입니다. 비에프엠도 마찬가지로 공인비를 결제한 다음에 비에프엠이 갖고 있다가 납품이 되면 생산업체에게 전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브랜드와 생산업체 모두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공인비가 카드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현재 천만 원이 넘어가는 단위의 거래를 하고 계신 브랜드가 몇몇 있는데 어, 모두 카드 할부로 결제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게, 초기 브랜드는 현금 흐름이 매우 중요한데 목돈이 한 번에 빠져나가지 않고 매달 소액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합리적인 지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통장 입금이랑 카드 결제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것도 BFM의 또 다른 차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BFM에 대해서 그래서 얼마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일 개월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 개월만 구만 구천 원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중개 수수료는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저희가 중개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BFM을 통해서 거래를 하시더라도 공인비 더 뭐 덤터기 쓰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BFM을 통해서 안전하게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이 저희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